보금자리 TV.
바람이 많이 부네요. 지금 여기는 용인 동천동이고요. 버스 정류장이 바로 여기 코앞에 있고요. 동천역에서 차로 10분 거리에 위치한 집입니다. 이 집은 23세대 고급 주택단지로 되어 있고 세 가지 구조, 대지는 130평에서 150평대까지, 가격은 19억 6천에서 28억 9천까지 다양하게 선택 가능한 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붕에 태양광 설치 진행 중이고요. 태양광을 설치하시게 되면 에너지 절감이 좋고, 들어오는 입구에는 세대 대문, 그다음 여기는 주차장, 차량이 들어올 수 있는 개폐형 자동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2대 정도 주차 가능하시고요. 마당은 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집은 조경이 정말 이뻤어요. 어떻게 이쁘게 꾸미셨지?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잔디마당에는 이렇게 디딤석으로 되어 있고 화단으로 이렇게 조경을 꾸미셨어요. 꽃을 참 이쁜 꽃으로 잘 꾸몄다. 예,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꾸며 놓으셨고요. 이 분홍색 꽃, 여기 바위에 잠깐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 앞쪽에도 예쁜 꽃으로 이렇게 화단을 만드셨고요. 이 보라색 꽃은 무슨 꽃일까요? 아시는 분은 댓글 좀 남겨주세요. 아, 궁금하네요. 정말 이뻐요. 굉장히 이쁘게 생겼고, 그리고 테라스가 데크로, 이게 자그마한 테라스가 아니에요. 크게 대형 사이즈의 테라스가 데크 처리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거실과 다이닝 공간, 그 다음 주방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한 계단을 내려가시고 또 한 계단을 내려가시면 여기는 불멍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여기에 앉을 수 있는 벤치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담장은 나무로 이렇게 데크 처리로 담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난간 시공되어 있고요. 이 뒷마당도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창고를 만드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아니면 텃밭으로도 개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원하시는 대로 한번 꾸며보시고요. 수전 처리, 뭐 조명 처리, 전기 시설 다 되어 있고요. 저녁에 조명 시설이 너무 이쁘게 되어 있는 집. 중간중간 다 디딤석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한 바퀴 순환식 쭉 돌아올 수 있다라는 거. 세대문에서 들어오는데도 디딤석으로 이렇게 현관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실내를 보여드릴 거고요. 고급 주택이다 보니 정말 자재가 좋다라는 느낌 들더라고요. 지금부터 보금자리 TV와 함께 구경 가시죠.
보금자리 TV.
그리고 저희 들어오는 입구에도 이렇게 천장이 포치형으로 되어 있어서 비 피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신발장은 4칸. 4칸은 왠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죠. 근데 이 집은 구석구석 서비스 공간, 팬트리 공간이 많이 있는 집입니다. 중문은 스윙 도어로 되어 있네요. 스윙 도어로 열고 투명 유리로 들어오시면 정면에 개방감 좋은 거실이 보이고 있는데, 저는 순서대로 일단 들어온 입구에 작은 방부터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1층에 있는 작은 방, 정사각으로 되어 있고요. 조금 전에 텃밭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라고 하는 뒷마당이 보이는 곳, 여기 작은 방이고요. 여기에는 뭐 침대를 하나 놓고도 사이즈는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거나 그러진 않고요. 1층이다 보니 뭐 게스트룸이나 이런 식으로 이용하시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1층은 26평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구조이고요. 바닥은 포세린 바닥, 그 다음에 오른쪽은 공용 욕실. 아, 근데 저 여기 좀 기분 나빴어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키가 160에서 조금 모자라요. 159점 몇 이렇게 나오는데 거울이, 수납장 거울이 너무 높아요. 높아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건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좋은데, 서양인가? 아니면 남성분들만, 좀 키 크신 분들만 이용하시는가? 너무 높지 않나? 보이지가 않습니다. 조금 <laughs> 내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기가 대체로 주방이나 이런 데도 다 높더라고요. 층고도 굉장히 높아요. 층고가 높은 건 좋은데 이런 것까지 높으니까 조금 작은 사람 소외되는 느낌? 화장실에서 너무 말이 많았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선반이 좀 높게 <laughs> 되어 있다. 조금 낮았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중간에 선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은 분리가 되어 있는데 대부분 파티션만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이렇게 문까지 있어서 문 닫고 샤워하시면 물튀김이 전혀 없게끔, 그리고 약간 층고도 좀 줘가지고요, 물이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끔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아까 깜짝 놀랐던 게 나와서 그냥 벽면인지 있어요. 벽면인지 알았는데 여기에도 이게 손잡이 공간, 아 이거 뭐지 했더니 서비스 공간, 창고. 근데 창고도 되게 깔끔하게 해놨죠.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계단 밑에도 창고 기역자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네요. 조명 시설도 다 되어 있고요. 다시 한 걸음을 걸어오시면 오른편에는 엘리베이터는 3층까지 운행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설치 중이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조금은 안타깝네요. 그 다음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보이고, 나오면 와, 빵 뚫린 느낌. 개방감이 정말 좋네요. 일단 딱 들어서는 순간 맞은편에 창호가, 시스템 창호가 하나, 둘, 전면 큰 창호가 되어 있고요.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 옆에도 또 시스템 창호로 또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문, 데크 처리가 되어 있던 마당 기억하시죠? 그쪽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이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요. 실링팬까지 처리가 되어 있네요. 시스템 창호에 저는 이렇게 선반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좋더라고요.
꽃병 같은 거 이쁘게 꾸미시고 밖에 정원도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여기는 텔레비전 놓으시고 이렇게 가운데도 이쁘게 꾸며주셨고요. 양 사이드는 대리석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하셨네요. 되게 깔끔해요. 밑에는 에탄올 난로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다이닝 공간, 여기는 다이닝 공간이 사이즈가 굉장히 길게 되어 있어서 8인용을 놓으셔도 충분한 사이즈라는 거. 뒤에 아일랜드 식탁이 정말 길게, 밑에는 다 수납장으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저 여기 되게 주방이 독특했던 게 대부분 상하부장으로 되어 있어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는 상하부장 중간에 또 이렇게 상부장이 1단, 2단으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저 여기는 되게 사용하기 편리한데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제가 160에서 조금 모자라는데 여기는 뻔발을 서야만 이게 단다는 거. 이것도 너무 높아요. <laughs> 키 크신 분들은 뭐 좋으실 것 같습니다. 냉장고, 냉동고, 그다음 와인 셀러가 이렇게 자그마한 와인 셀러가 아니라 이렇게 큰, 좀 가격이 좀 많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좋은 와인 셀러가 이렇게 길게 되어 있고 이외에도 상부장으로 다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다용도실, 여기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수납할 수 있게끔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선반형으로 하부장 되어 있고요. 여기에 세탁하시고 계시고 정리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환기창은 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다시 닫고 지금까지 1층을 보여드렸고요. 2층도 보금자리 TV와 함께 가실게요.
보금자리 TV.
계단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철제 난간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채광창호가 여기부터 3층까지 쭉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복도도 채광이 좋다라는 거. 2층은 24평 구조입니다. 2층에 올라왔고요. 왼쪽부터 가볼게요. 왼쪽으로 딱 꺾어지면 승강기 보이고 계단 보이고 오른쪽 편에 문을 열면 안방. 안방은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 안방은 4.03, 4.16의 사이즈고요. 헤드 쪽에도, 침대 헤드 쪽에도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주셨고 양쪽으로 이렇게 대리석을, 1층에도 대리석 이렇게 양쪽으로 해주셨는데 통일감이 있어서 좋네요. 바닥은 원목마루로 되어 있고요. 베란다 나가시면 바람도 너무 시원하고요. 전기시설, 뭐 조명, 수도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강화유리 난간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중간에는 벤치형으로 앉을 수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를 보여드렸고요.
안방도 오물형 천장으로 매립등까지 시스템 에어컨은 입구 쪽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저희 베란다 반대편 쪽 이렇게 포켓도어가 불투명 유리 처리로 되어 있고요. 부드럽네요. 들어오시면 드레스룸이 유리장으로 매립등까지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다냐고요? 아니죠. 안쪽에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쭉 여기는 스타일러, 안쪽에는 부부 욕실. 여기 욕조가 제가 좋아하는 넓은 욕조, 한 분, 두 분, 부부가 들어가셔도 괜찮은 사이즈. 공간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고요. 욕조와 샤워 공간, 비데 공간, 그리고 하부장에 세면대, 거울, 큰 대형 거울이 타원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길게 처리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 장 하나 하나 있었으면 물품 보관할 수 있는, 물론 하부장도 좋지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 자리에 서는 순간 와, 저의 로망. 아마 주부님들 생활하다 보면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화장실에 수납장이 많았으면 좋겠다. 바로 이 공간, 여기에 매립 수납장, 여기에 뭐 화장지나 이런 거, 수건, 모든 용품을 다 수납할 수 있게끔 매립해서 했기 때문에 되게 깔끔하네요. 저 이거 너무 강추. 이런 소소한 것들 있잖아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화장실에 수납장이 많았으면 좋겠다, 이런 것까지 반영이 되면 정말 섬세하다, 이런 느낌이 들죠. 안방 구경을 해봤고요. 그 다음 다시 안방에서 나오시면 왼쪽 편에는 공용 욕실, 화장실, 여기도 비데와 세면대, 역시 서랍장은 높게 설치가 되어 있고 오픈형으로 안쪽에는 1층과 동일하게 샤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저 머리만 보여요. 다시 오른쪽에 작은 방이 보이고요. 정면에는 여기에는 붙박이장이 뒤편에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정면에는 환기 시스템 창으로 환기도 되어 있게 되어 있는데, 저라면 여러분 이따 조금 전에 작은 방을 보여드릴 건데 작은 방에는 드레스룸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수납장이 있으니까 여기 행거 놓으시고 또 걸 수 있게끔 드레스룸을 만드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2층에 있는 작은 방 사이즈는 3.18, 3.43 사이즈, 거의 좀 정사각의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뭐 침대를 놓고 붙박이장을 설치하고도 나는 옷이 많아 라고 한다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멀티룸 그쪽을 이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다. 네. 여기 산의 능선도 보이고 해도 보이고 한옥도 보이고 하네요. 도로에 근접하다는 거. 이 집은 장점이 도로에 근접하고요. 언덕이 없습니다. 완만한 집. 여러분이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는 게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보금자리.
TV.
채광창호가 이렇게 길게 되어 있어서 정말 계단이 환한 분위기, 조명이 없어도 되겠다. 낮에는 아주 채광이 좋습니다. 3층은 20평형으로 되어 있고요. 3층에 올라왔습니다. 팀장님 조금 전에 안방이 좋다고 하셨죠? 저는요, 3층이 좋았어요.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3층에 올라오시면 원목 1층은 포세린 바닥이었고요. 그 다음에 2층은 원목마루, 그 다음에 3층은 바닥이 헤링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뒤편으로도 있고 옆으로도 있고, 그러면 저는 오른쪽에 있는 뒤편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뒤편으로 이렇게 쭉 들어가시면 3층에 있는 방, 이 집은 그냥 반듯반듯하다. 그 다음 층고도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은 원목마루 바닥으로 되어 있고요. 그 복도만 헤리본 마루로 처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모든 창문이 이렇게 선반형으로 꾸며주셨고, 시스템 에어컨은 창가 쪽에. 다시 나오시면 이 앞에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2층하고 달랐던 게 보일러실, 깔끔하게 이렇게 보일러실 처리가 되어 있었고요. 그 옆에는 붙박이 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나와서 오른쪽 문을 여시면 여기는 공용 화장실, 1층과 2층 다 통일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샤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바로 옆에 승강기, 지금은 운행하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안방 말고도 3층 좋아했던 이유가 여기예요. 양문형으로 밀고 들어오시면 여기는 원룸 같은 느낌? 예. 주방 시설도 냉장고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중간 이렇게 상부장에도 이렇게 장처리가 되어 있고요. 혼자 사시기 충분한, 저는 이 공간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가끔은 안방에서 침대에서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아, 냉장고가 좀 있어서 이렇게 있어서 안방에서 안 나가고 간단하게 이제 과일 좀 씻고 음료수 같은 거 먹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가 안방이었으면 좋겠다, 제 생각에는 그런 느낌도 들더라고요. 중간에는 픽스 창호로 이렇게 길게 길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선반형으로. 저희가 조금 전에 촬영하기 위해서 드론을 날렸는데 강풍이 부는 바람에 건너편에 지금 저희 드론이 지붕 위에 있어요. 촬영 끝나고 한번 찾으러 가봐야 되는데 성공할지 안 할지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그리고 다시 이 주방의 반대편, 여기는 없는 것 같은데 벽에 뭔가 만져보면 나오는 그런 집이에요. 이렇게 하얗게 쭉 가다가 손잡이가 있어서 열면 여기도 팬트리 공간, 기역자형으로 여기도 수납장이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길게 되어 있습니다.
때로는 이렇게 혼자 나 혼자만의 공간이 필요할 때 있잖아요. 그러면 이 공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보조 주방도 있고 실링팬도 있고 밖으로도 나갈 수 있고 이 공간 정말 마음에 들고요. 근데 이제 여기는 반대편에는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바람 진짜 시원하다. 역시 이런 자연 바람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열고 나가면 벽돌로 난간 처리가 되어 있고요. 중간에도 이렇게 앉을 수 있는 벤치형으로 담소 나눌 수 있게끔 사이즈는 굉장히 크네요. 바람도 좋고요. 다 같이 둘러 앉아서 담소도 나눌 수 있는 곳이고요. 차도 옆이라고 했는데도 뭐 소음이 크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동천역에서도 가까웠고 인프라도 누릴 수 있으며 새소리 들리시죠? 지금 까마귀 깍깍깍 소리가 들리는데 바로 앞에 산도 보이고, 그리고 여기도 대단지 고급 주택 단지라서 안전하게 주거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이 집 정말 깔끔하다라는 이미지가 머릿속에 계속 남아있고요. 이 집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눌러주시고요. 보금자리 TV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